서울에 낙원상가가 있다면 부산에는 이곳이 있습니다. 100여 개의 악기상들이 모여 우리나라 최고 악기 전문 시장을 꿈꾸는 곳. 고인범의 맛있고 멋있는 시장. 오늘은 부산 서면 종합시장으로 안내합니다.
자, 서울의 낙원시장과 더불어 우리나라의 단 두 곳뿐인 악기 전문시장입니다. 음악에 관련된 제품은 없는 것 빼고는 다 있다는 서면 종합시장입니다. 야, 이 아코디언은 저에게는 참 추억에 있는 악기 중에 하나거든요.
예, 예. 지금 보급이 한참 되고 있는 그런 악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연음 그대로를 내는 그런 천상의 소리라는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는.
서면 악기상가에서 만날 수 있는 악기들. 기타는 기본, 색소폰, 트럼펫, 바이올린은 물론이고 앰프, 콘솔, 스피커 같은 음량 장비도 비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시장이 생긴 지가 1980년도에 그 됐으니까 약 한 81년부터 이 악기 상가가 이제 하나 둘 이제 생기게 됐죠. 예. 악기 상가를 특성화 시장으로 등록을 시켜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제일 진짜 1위 갈 수 있는 시장을 만들려고 제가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관리법이나 팁을 한번 주신다면요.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습기하고 가장 그 관계가 깊어요. 여기서 불고 나면 이 밑에 이제
침 같은 게 고이죠.
침 같은 게 고이죠. 따라 버리고 난 다음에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그러면 마릅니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면 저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저는 불고 나서 그냥 그 악기대에 그냥 하루고 이틀 그냥 계속 씌워놔버려요.
잘하시네요.
<laughs> 그래서 먼지는 좀 많이 앉아요.
예, 먼지 앉는 건 큰 영향을 안 줘요.
알겠습니다. 이걸 틀어놓고 노래도 할 수 있고
색소폰 연주도 할 수 있고
참 첨단화된 것 같은데 이게가요?
요 반주기 하나하고 그 여기에 부착되어 있는 앰프가 조그만 게 있습니다. 그 하나만 하면은 가족들끼리 노래방도 즐길 수가 있고 또 본인 색소폰을 불 수도 있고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첨단 기계입니다.
네. 네? 오.
옛날 생각나시죠?
야, 기타만 들면 이거. <laughs> 옛날에는 그걸 다 수리하기 힘들어서 다 내버리고 뭐 테이프 바르고 이랬는데 지금은 그러면 그렇게 가져오면
네네. 예. 예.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 가능합니다. 예. 막 차에 깔리기 전에 다 살릴 수 있습니다.
<laughs> 차에 깔리기 전에는.
<laughs> 부러진 것도 살리고요. 다 살립니다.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피아노나 뭐 기타나 오래될수록 좋다는 이유는 뭡니까?
네. 나무의 건조죠. 바디에서 나는 거는 그 나무의 그 음색을 냅니다. 나무의 향기를 내기 때문에 단단하고 오래 건조해서 쓸수록 더 좋은 소리가 납니다. 예.
맛과 멋 그리고 낭만이 있는 서면 종합시장에서 KNN 고인범입니다.